테슬라 전면은 전기차의 특징을 보여주는 듯 라디에이터 그릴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깔끔함 그대로입니다. 헤드램프는 LED로 구성되었으며 주간주행등도 함께 자리 잡았습니다. 리어 램프도 특징적이기보다는 전통적 디자인을 기반으로 해서 방향 지시등의 경우에 붉은색으로 점등되어서 미국 차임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트렁크 뒷부분이 마치 에어스포일러와 유사하게 불룩 튀어나오게 해서 T자 테슬라 엠블렘과 어울립니다. 운전석 등 실내는 미니멀리즘의 정수를 보여주는 듯 내연기관차에서 보는 각종 버튼이 전부 사라졌습니다. 공기역학을 중심한 에어로 휠을 선택해서 전비 개선을 추구했고, 크롬 장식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 크롬 delete를 하는 오너들의 성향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모델3, 모델 Y는 전방에 3대의 카메라, 그리고 A pillar 하단에 좌우로 2대, B pillar 좌우로 2대, 후방에 1대 등 8대 카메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동급 차량에 비해서 월등한 트렁크 용적을 확보했는데 왼쪽으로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 뚜껑을 들어올리면 지하 저장 공간이 있습니다. 상당한 물품을 수납할 수 있는 정도인데 트렁크 윗부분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요소입니다. 전동 트렁크를 채택해서 버튼을 눌러 열거나 닫을 수 있는 편리한 방식입니다. 전면 글라스 상단에 카메라 3대가 배치되었는데 광각과 협각으로 구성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운전자 측 tail lamp 측면에 충전구가 있습니다. 커버는 손으로 눌러서 열거나 닫지 않고 충전 플러그의 버튼으로 열고 닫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전면 본넷에 간단한 물품을 적재할 수 있는 트렁크가 있고 이를 흔히 frunk라고 일컫습니다. frunk의 규격은 안쪽 높이가 한 뼘이 넘고 그 앞쪽은 한 뼘 정도입니다. 양옆의 높이도 한 뼘 정도 되는데 과거 모델3보다 조금 작아진 이유는 히트펌프가 들어간 이유라고 합니다. 프렁크 안쪽 라벨에는 1회 충전 주행거리가 상온과 저온으로 분류되어 표기되고 각종 부품의 보증기간은 8년 또는 19만 2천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오른쪽 trackball은 주행속도 조절, 음성인식, 차간거리 조정 등에 쓰이고 왼쪽 trackball은 미디어 볼륨, 사이드미러 steering 조정에 쓰입니다. 센터 콘솔이 앞뒤로 배치되고 그 사이에는 컵홀더가 자리합니다. USB-C 타입 2개 그리고 모바일 폰 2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글러브박스는 보안을 위해서 패스워드를 사용할 수 있으며 글러브박스 안에 대시캠, 감시 모드 등을 저장하는 순정 USB가 들어있습니다. 글러브박스 패스워드는 사용할 수도 또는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차량의 손상 등을 감출 목적으로 USB를 탈거할 수 있어서 패스워드를 이용해서 열고 닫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2열 시트의 경우 180cm 성인 남성이 앉은 상태에서 주먹 2개 정도의 여유가 있어서 좁지 않은 공간성을 확보했습니다. 중앙에 공조기 송풍구가 배치되고 그 아래로 C타입 USB 2개가 있어서 뒷자리에서도 모바일폰 충전이 가능합니다.
LED 방식의 실내등은 터치해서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2열 측면 좌우에 옷걸이로 활용할 수 있는 고리가 배치되었습니다. 선루프에 sunshade를 부착한 상태입니다. 2열에 앉으면 발이 1열 시트 아래로 들어갈 수 있어서 공간적 여유가 있고 2열 바닥이 평평하기 때문에 좌우간 이동이 용이합니다. 2열 시트 뒤의 선반에 카시트 고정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선바이저는 자석 방식으로 고정할 수 있고 2단으로 열고 닫아 조명이 가능합니다. 모델 X입니다. 팔콘 윈도우의 멋진 모습인데 아기가 있는 가정의 패밀리카로 제격이라고 생각됩니다.
모델 X는 운전자 계기판과 센터 스크린이 별도로 구성되었습니다. 세로형이어서 내비와 후방 카메라 영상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